윤석열 대통령! 오늘 날씨 진짜 더운데 서울 구치소 앞에 여러분들이 싹 다 점령해 주셨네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제 마음을 뒤흔들어 놓은 제 인생 최초의 상남자 정치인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 바닥에 들어온 게 인헌고등학교 때 전교조 놈들이 사상 주입하는 거를 최인호랑 김아랑 학생들이 도와달라 해가지고 제가 그때 전교조랑 싸우면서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한 오 년 지난 것 같아요. 그때도 안정권 대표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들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저도 오 년 동안 뭐 유튜브도 하고 자영업도 하고 뭐 정치 바닥에도 왔다 갔다 해봤는데 최근에 최인호 구의원이 구의원 되어서 김문수 캠프에서 열심히 활동한 거 아십니까? 네. 현실 정치 바닥은 진짜 똥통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 똥통 바닥을 오 년 동안 보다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십이삼 계엄 때렸을 때 진짜 제 대가리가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와, 우리나라에 이렇게 깡까고 있는 상남자가 있었구나. 이때까지 정치인들 다 그냥 거짓말이나 하고 제가 뭐 하겠습니다 하면 그냥 똑같은 선거 구호나 하고 진짜 개노잼에 아무것도 느껴지지 감동을 주지 않는 그런 정치인들밖에 없었는데, 아니 웬걸 비상계엄이라니 아주 정확한 판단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 주변에 좌파 친구들이 있었는데 비상계엄령 떨어지는 거 보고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개멋있다, 야 우리나라에 이런 대통령이 있다니 개멋있다 이러는 거예요. 최근에 그 친구들 윤어게인 집회 나왔습니다. 역시 우리나라는 지금 상남자가 필요한 겁니다. 맨날 기회주의 엿보고 어떻게 하면 금배지 한번 더 달아볼까, 그딴 보신주의자들이 삼십 몇 년 동안 헤쳐먹으니까 상남자가 나올래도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였는데, 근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정말 다행히도 여의도 바닥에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냥 검찰 하시다가 바로 대통령 됐어요. 그러니까 이 더러운 여의도 바닥애들이랑 안 엮이니까 계엄령도 때릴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내 인생의 최초로 계엄령이라는 게 뭔지 똑똑히 보여준 이 상남자를 다시는 잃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지킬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최근에 좌파 틀딱 놈들이 저희한테 하는 소리가 요즘에 우파 태극기 집회를 틀딱 프레임이라고 씌울 수가 없다. 왜? 가보니까 내란 청년들이 무지하게 많더라. 이제 저 자식들이 우리 청년들을 그냥 청년이라고 하지 않고 내란 청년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내란은 내란 청년들이 내란이 아니라 저 좌파 틀딱 놈들 면상이 내란 아닙니까? 지들 거울을 봐야 돼요, 거울을. 이 면상이 내란이다. 저기도 영포티 뭐 사십 대 오십 대인지 모르겠는데 저 좌파 틀딱놈, 여기에 젊은 친구들 이렇게 활력이 넘치지 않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명실상부하게 진보 세력은 우리 청년들이 웃고 또 뛰어노는 우파 진영입니다. 좌파 틀딱 쟤네들은 아직도 민노총 애들 간부 나와서 술 처먹고 막걸리 처먹고 파전 처먹고, 그게 쟤네들 운동권 문화예요. 이게.